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원특별자치도 원주시를 다녀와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세 곳 모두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둘러보기 좋은 곳이니까요. 영상 참고하셔서 즐거운 여행하시기 바랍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원주 여행지 첫 번째는 원주 반계리 은행나무입니다. 반계리 은행나무는 강원특별자치도 원주시 문막읍 반계리 일사구오 다시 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입장료는 없습니다. 가을이 되면 반계리 은행나무는 황금빛으로 물들어서 환상적인 풍경을 만들어주는데 이 시기에 방문하면 나무 아래에 떨어진 은행잎과 함께 아름다운 사진을 남길 수 있습니다. 반계리 은행나무는 천연기념물로 높이가 삼십삼 미터에 달하고 둘레는 십삼 점 일 미터에 이르는 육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은행나무입니다. 가을에 노란 은행잎이 바람에 흩날리는 모습은 정말 아름다웠는데요. 사진 촬영을 즐기는 분들에게는 최적의 장소로 실제로 많은 분들이 반계리 은행나무를 배경으로 인생사진을 남기고 계시더라고요. 반계리 은행나무는 원주 시내에서 차로 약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도 좋은데요. 가을철에는 많은 사람들이 찾기 때문에 주말에는 이른 시간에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반계리 은행나무는 그 자체로도 아름답지만 주변의 자연하고 어우러져서 더욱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니까 구독자 여러분들도 반계리 은행나무에서 환상적인 가을 풍경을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구룡사입니다. 구룡사는 강원특별자치도 원주시 소초면 구룡사로 오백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입장료는 없습니다. 구룡사는 치악산 기슭에 자리 잡고 있는 유서 깊은 사찰인데 천사백 년의 역사를 지니고 있는데요. 대한불교 조계종 제사 교구 본사인 월정사의 말사입니다. 구룡사는 강원도 유형문화재 제이십사 호로 지정된 대웅전을 비롯해서 보광루, 삼성각, 심검당, 설성당, 적묵당, 국사당 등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구룡사는 가을이 되면 온통 단풍으로 물들어서 환상적인 풍경을 자아내는데요. 특히 십일월에는 단풍이 절정에 이르러서 사찰 주변에 나무들이 붉고 노란색으로 물들어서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구룡사에는 다양한 꽃과 나무들이 자생하고 있어서 계절마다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는데요. 제가 방문했을 때는 한창 가을 꽃들이 화려하게 장식되어서 함께 둘러보기에도 좋았습니다. 구룡사는 단순히 사찰을 둘러보는 것이 아니라 아름다운 풍경과 평화로운 분위기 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곳이니까요. 원주에서 가볼 만한 곳을 찾으신다면 구룡사에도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세 번째는 박경리 문학공원입니다. 박경리 문학공원은 강원특별자치도 원주시 토지길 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입장료는 없습니다. 박경리 문학공원은 한국 문학의 거장인 소설 토지로 잘 알려진 작가 박경리 선생의 문학적 업적을 기리기 위해 조성된 공간인데 자연하고 문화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박경리 선생의 작품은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깊이 있게 다루어서 많은 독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는데요. 박경리 선생은 십팔 년간 이곳에서 거주하면서 토지를 완성하였고요. 그녀의 삶과 문학적 여정을 이해할 수 있는 공간이 바로 이 박경리 문학공원입니다. 박경리 문학공원은 걷기 좋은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어서 천천히 산책하면서 힐링할 수 있는 곳인데요. 공원 곳곳에는 쉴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방문객들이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을에는 박경리 문학공원의 주변의 나무들이 화려한 가을색으로 물들어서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실 수 있는데 사각사각 밟히는 단풍잎길을 따라 걷는 기분은 정말 좋습니다. 박경리 문학공원에 오셨으면 박경리 선생 옛집하고 박경리 문학의 집도 함께 둘러보시면 좋은데요. 박경리 문학의 집에는 박경리 선생의 작품을 전시하고요. 문학 관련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공간으로 박경리 선생의 문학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갈 수 있습니다. 문학의 집 내에는 카페도 운영되고 있어서 박경리 문학공원을 둘러보고 휴식 취할 수도 있으니까 함께 방문하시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박경리 문학공원은 문학과 자연이 어우러진 특별한 공간인데 누구나 편안하게 방문할 수 있는 곳이니까요. 박경리 선생의 문학적 유산을 느끼고 아름다운 자연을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강원특별자치도 원주 가볼 만한 곳 세 곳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힐링하기 좋은 강원특별자치도 원주에서 즐거운 여행하시면 어떨까 합니다. 내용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번에 또 멋진 여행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빵이네 여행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